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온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현재 코인판에서 주요하게 보아야 할 종목과 테마에 대해서 몇 가지 소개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사이클에서 반응이 큰 종목들만 준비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사이클에서 보아야 할 테마는 세 가지로 압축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알더블유에이, 그리고 두 번째는 밈코인, 세 번째는 에이아이 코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알더블유에이 테마와 밈코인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에이아이 테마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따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더블유에이 부분은 제가 카톡방과 영상에서 지속해서 언급한 테마입니다. 아, 그중 온도 파이낸스와 체인링크 두 종목 말씀드렸는데, 온도는 블랙록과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등 거대 기업이 참여 중인 큰 프로젝트입니다. 기존의 금융자산을 블록체인화하는 것에 목표가 있고, 미국 채권을 on-chain에 묶어서 실험 배포 중에 있습니다. 이번 사이클에서 알더블유에이가 중요한 이유는 이티에프 자금과 함께 기관의 자금도 크게 유입된 테마이기 때문에 꼭 알고 계셔야 하는 테마 중 하나입니다. 자, 이번 주 유월 오일은 미 하원을 주축으로 알더블유에이 관련 청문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블랙록에 참여하고 코인판에 큰 자금이 쏠린 만큼 이번 일정 주요하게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사이클에 본격적으로 자금이 유입되고 있으니까요. 관심 종목 꼭 넣어두시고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밈코인 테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밈코인은 크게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보시면 되는데, 바로 대선 관련 밈코인과 커뮤니티와 동물 관련 밈코인, 그리고 파밍 관련 밈코인입니다. 대선 관련 밈코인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트럼프 관련 밈코인인 마가, 그리고 바이든 관련 밈코인인 보든이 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을 앞두고 가장 핫한 코인으로 떠오르고 있는데, 당연히 이거는 지지율 부분은 아니고 그저 투기 수단에 불과하기 때문에 밈코인은 밈코인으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커뮤니티와 동물 관련 밈코인인데, 이 밈코인들은 대부분 레딧에서 출발하거나 기존 애니메이션 아이피를 활용해서 만든 코인이 대부분입니다. 자, 주로 페페나 브렛이 여기에 속하고, 동물 관련 밈코인은 시바이누나 위피, 플로키, 뮤, 봉크 등등 많은 자금이 현재 밈코인에 쏠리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고 브렛은 베이스 기반 밈코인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밈코인은 어떠한 util적인 측면은 없고 그저 밈이라는 상징성 하나로 사고팔고 가격을 만드는 코인이기 때문에 장기적 관점으로 가격을 보장하기는 어렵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파밍 관련 밈코인인데, 이 부분은 최근에 정말 핫하게 뜨고 있는 코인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아, 처음 출발은 톤체인 기반으로 만든 밈코인이었지만 지금은 텔레그램을 활용한 채굴 코인으로 아주 핫하게 가격을 만들고 있습니다. 나코인이 핫한 이유는 기존에 있던 간단한 모바일 방식의 채굴을 더 간단하게 만든 것에 있는데, 과거 모바일 채굴 방식으로 파이코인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파이코인은 자체 앱을 다운로드해야 되고 백그라운드로 계속 실행시켜줘야 하기 때문에 모바일에 부하를 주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이번에 나온 텔레그램 채굴 방식은 채굴 위해서 다른 앱을 다운로드 받을 필요도 없고 그냥 지갑만 있으면 누구나 채굴을 할 수 있기 때문에 crypto 마케팅 분야에서 아주 핫한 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유튜브나 웹에 조금만 검색을 해봐도 우후죽순 생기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파밍된 코인을 톤으로 swap해서 거래소에 매도하거나 테더로 swap해서 손쉽게 현금화도 할 수 있다 보니 다계정 애드작이나 예치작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나코인은 현재 공식 홈페이지 런칭 앞두고 있는데 밈코인 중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는 코인 중 하나입니다. 파밍 관련 코인이 크게 성공을 거두면서 후발주자 코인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파밍 분야 코인도 이제는 조금씩 관심을 가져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보시면 저희 리온거래소 수수료 할인 링크 있습니다. 영상에서 소개드린 코인들 투자 예정이시라면 꼭 할인 혜택 받아보시고 투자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